안녕하세요. Watch Lee입니다. 오늘은 지난달이죠. 동대문 DDP에서 있었던 예거 The Sound Maker 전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무료 전시였음에도 생각보다 전시의 구성이나 quality가 굉장히 좋아서 놀랬고요. 관람하는데도 정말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예의상 오늘 예거를 차고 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주얼리를 겸하는 브랜드가 아닌 이 정통 watchmaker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대규모 public 전시였다고 합니다. 일단 인트로로 예거의 전시 공식 홍보 영상을 보고 가시겠습니다. 일단 전시의 구성은 혁신과 minute repeater, 그리고 아티스트 지문의 콜라보레이션 설치 미술, manufacture 이야기와 메모복스 스토리, 그리고 발레드주의 소리, 이렇게 네 가지 테마로 되어 있는데요. Chime watch, 즉 소리로 알려주는 시계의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예거의 manufacture에 대한 이야기까지 담고 있어서 그 구성이 꽤나 알찹니다. 전시의 슬로건인 시간을 소리로 바꾸다 처럼 지난 150년 동안 chime watch는 예거의 복잡한 timepiece 포트폴리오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녀왔고요. 소리에 대한 각별한 애정과 탐구 정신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이고 비교적 단순한 메모복스 알람부터 가장 복잡하고 시적인 minute repeater와 grand sonnerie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chime caliber를 생산해온 예거가 보여주는 소리의 세계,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전시의 세부 섹션이 이와 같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미닛 리피터 포켓워치, 그리고 미닛 리피터 손목시계, 거기에 들어간 혁신적인 기술들, 그리고 아티스트 지문의 artwork, 예거의 manufacture story, 그리고 메모복스의 변천사, 발레드주의 소리. 자, 먼저 1825년경 르쿨트르가 발명한 뮤직박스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00년 전 앙투안 르쿨트르와 그의 아버지는 새로운 유형의 뮤직박스 키보드를 발명했습니다. 금속 한 조각을 잘라서 빗 모양으로 가공한 이 발명품은 음질을 향상시키고 안정된 튜닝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정밀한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초창기 이러한 노력은 watchmaking의 중요한 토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연대기 순으로 포켓 워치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18세기부터 유럽의 watchmaker들은 광장의 시계탑이 그랬던 것처럼 시간을 울릴 수 있는 포켓워치를 제작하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기계 부품을 극도로 소형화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매뉴팩처의 창립자인 앙투안 르쿨트르는 훨씬 더 작고 정밀한 부품을 절단하고 재단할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하면서 이러한 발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개발한 밀리오노미터는 밀리미터의 1000분의 1 단위까지 측정할 수 있는 최초의 기구였습니다. 1870년에 만들어진 미닛 리피터를 포함해서 훨씬 더 복잡하고 더 작은 크기와 더 아름다운 소리를 지닌 차임워치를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1870년경 포켓워치인 미닛 리피터 대성당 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watchmaker들에게 있어 시계의 기능 중 가장 도전적인 것으로 여겨지는 이 미닛 리피터는 단순한 timepiece의 가치를 넘어서서 소형화된 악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워치 무브먼트 내에서 작은 해머가 그 공을 울려서 소리를 생성하는데요. 매뉴팩처 르쿨트르가 1870년에 생산한 이 최초의 미닛 리피터 중 하나인 이 제품은 대성당 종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 시대의 표준 공과는 다르게 더 길고 풍부한 소리를 낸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서 이제 최초가 어떤 의미인지는 명확치 않지만 아마도 세계 최초의 미닛 리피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최초는 브레게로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이 미닛 리피터로 명명된 이 워치는 pusher를 작동시키면 설정된 시간, 분 또는 15분 간격으로 소리를 울리게 됩니다. 네, 1894년 포켓워치 미닛 리피터 자크마르입니다. 이 메종이 전문성을 넓혀감에 따라 watchmaker들은 움직이는 조형물인 오토마타를 chime watch와 통합했습니다. 이 중 가장 사랑받았던 것은 움직이는 팔을 가진 사람의 형태가 시계 다이얼에 세팅된 시계의 종을 치는 인형인 자크마르였습니다. Watch movement에 의한 애니메이션을 적용해서 시간이 울리는 것에 맞춰 차임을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장식 테마는 고전적인 유물에서 낭만적인 시골 풍경, 심지어 에로틱한 것에 이르기까지 다양했죠. 이 낭만적인 애니메이션은 enameling과 engraving으로 장식돼서 훌륭한 예술적 감각과 디테일에 대한 열정을 보여줍니다. 1910년 pocket watch minute repeater Triple Complication입니다. 19세기 후반 기계적 복잡성에 대한 탐구가 가속화됨에 따라서 앙투안 르쿨트르의 아들들은 제네바와 그 외의 watchmaker client에게 공급할 새롭고 기술적으로 정교한 기능이 담긴 complication을 개발해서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갔습니다. 매뉴팩처는 chronograph를 perpetual calendar 및 minute repeater와 결합해서 Grand Complication의 정의를 확립한 Triple Complication caliber를 마스터한 극소수 중 한 곳이었습니다. 이 작업을 계기로 매뉴팩처는 watchmaker의 watchmaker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르쿨트르 Grand Complication의 초기 사례들은 프랑스 watchmaker 장 앙투안 레핀 이 1760년대에 개발한 movement 스타일을 따릅니다. 거의 브레게의 선배격인 레핀은 제가 이전 블랑팡 빌레레 리뷰에서 프레데릭 피게를 설명하면서 등장한 적이 있는데요. Ultra-thin movement 시계 역사에서 거의 조상과도 같은 인물입니다. 이번에는 1920년경 pocket watch minute repeater ultra-thin 레핀입니다. 20세기 초의 사상가들은 시간은 작업을 측정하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육체 노동보다 정신적 즐거움을 추구하는 세련된 사람들 사이에서는 눈에 잘 띄지 않는 멋진 timepiece를 착용하는 것이 유행했습니다. 1903년 프랑스의 사업가이자 watchmaker인 에드몽 예거는 슬림함과 소형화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자크 다비드 르쿨트르에게 ultra-thin caliber 생산에 대한 제안을 했고요. 1907년 caliber 145로 세계 기록을 달성합니다. 예거는 이후 더욱 복잡한 ultra-thin caliber들을 개발했는데요. 1920년에 두께가 3.2mm에 불과한 minute repeater movement를 만들어내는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네, 1928년경 pocket watch minute repeater 레핀 Grand Complication입니다. 이 pocket watch는 여러 면에서 특별한 제품입니다. 두께를 줄이기 위해 레핀 스타일의 movement 구조에 따라 설계된 가장 복잡한 caliber를 장착, minute repeater, perpetual calendar 및 chronograph까지 결합되었습니다.
이 watch는 르쿨트르 통합 이전에 아뜰리에에서 의뢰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단 두 piece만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Watchmaking의 모든 손기술과 예술적 노하우를 결합한 이 movement는 스켈레톤 형태와 hand engraving으로 작업되었고요. 케이스는 enameling 되었습니다. 네, 이제 pocket watch에서 손목시계로 넘어가는 공간인데요. Minute repeater의 작동 원리의 일부를 그래픽화한 영상이 있는데 잠시 보고 가시겠습니다.
그 배터리 시계들 때문에 망했다가 다시 이제 그 시계가 돌아오니까
여기는 혁신 테이블이라고요. 마련된 부스입니다. 본질적인 chime watch 이 메커니즘의 구조는 19세기 초 이후로는 크게 변경되지 않았지만 예거 르쿨트르는 chime movement의 기계적 효율성과 생성되는 그 소리의 선명함, 아름다움을 모두 개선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왔습니다. 음향 품질에 대한 기준을 재정의하는 데 일조한 manufacture의 주요 혁신 중에는 다양한 공 배열, 형태 및 재료, 또 새로운 해머의 디자인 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최근 손목시계에 적용된 minute repeater 기술들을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1995년 리베르소 minute repeater caliber 943입니다. 20세기 중반 complication에 대한 관심은 더욱 실용적인 watch에 대한 열망으로 바뀌었습니다. 1990년대 예거 르쿨트르가 기계식 complication의 영광스러운 유산들을 다시 살펴보면서 manufacturer의 수장은 signature watch인 리베르소를 위한 minute repeater 개발을 watchmaker에게 의뢰했습니다. 당연히 이를 위해서는 직사각형의 chime caliber가 필요했고요. 일반적인 원형 minute repeater caliber보다 훨씬 더 큰 도전이었고 결과는 세계 최초의 직사각형 repeater movement였습니다. 다이얼에는 chime의 템포를 조절하는 strike regulator가 보입니다. 네, 저도 리베르소를 차고 왔죠.
네, 그리고 2005년 마스터 그랑 트레디션 칼리버 947입니다. Watchmaker는 음악가와 같이 minute repeater의 음질에 집중했습니다. 합성 사파이어 크리스탈이 뛰어난 소리를 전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예거 르쿨트르는 소리 울림 장치의 좀 전에 이제 혁신 테이블에서도 보신 크리스털 공을 개발해서 장착했습니다. 공 자체는 금속이지만 watch case에 부착하지 않고 케이스 뒷면 또는 다이얼에 덧붙여서 더 크고 풍부한 소리를 내는 증폭기 역할을 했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minute repeater 최초로 방수 기능을 가진 시계를 선보일 수 있었고요. 2005년부터 예거 르쿨트르는 모든 chime watch에 이 시그니처 기술인 크리스탈 공을 장착했습니다. 네, 그리고 2009년 듀오미터 그랑 소네리 칼리버 182입니다. 그랑 소네리는 모든 chime 메커니즘 중에서 가장 복잡하고 매년 세계에서 단 몇 piece만 제작됩니다. 각각 조립하는 데만 거의 1년이 소요되기 때문인데요. 칼리버 182는 세 가지 방식의 chime 시간을 제공합니다. 큰 종인 그랑 소네리는 매 정각과 15분을 지나갈 때 울리고, 작은 종인 뿌띠 소네리는 매 15분에 울립니다. 그리고 minute repeater는 설정된 시간과 15분 그리고 분에 울립니다. 공은 일반적으로 두 개지만 여기에는 네 개가 장착되어 런던 빅벤의 유명한 멜로디인 웨스트민스터 차임의 24개 화음을 모두 연주할 수 있습니다. 2014년입니다. 마스터 그랑 트레디션 칼리버 362. Minute repeater와 뚜르비용은 watchmaking에서 가장 기념비적인 complication 중 하나입니다. 4.7mm 두께의 ultra-thin movement에 이를 결합하기 위해 많은 혁신이 필요했고요. 그중 6개는 새롭게 특허를 받았습니다. 새로운 flying tourbillon이 개발되었으며 flying balance wheel에 S형 hairspring이 장착되었습니다. 슬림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이얼의 cutout을 통해 보이는 로터에 의해 automatic winding이 이루어집니다. 케이스 측면에 이제 접이식 push button이 minute repeater를 작동시키고요. 특허를 받은 무음 간격 감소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2019년 마스터 그랑 트레디션 자이로 뚜르비용 칼리버 184입니다. 시각적으로 화려한 다축 자이로 뚜르비용의 다섯 번째 버전인 칼리버 184는 웨스트민스터 차임을 장착한 minute repeater와 결합한 perpetual calendar가 특징입니다. 15분마다 다른 순서로 연주되는 4개의 화음으로 구성된 멜로디는 뚜르비용의 양 측면에 두 쌍으로 쌓인 4개의 해머로 울립니다.
1분 constant force 메커니즘은 뚜르비용에 일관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고요. 더욱 정확한 minute repeater 메커니즘과 정확한 분침의 이동을 구현한 jumping minute hand를 정밀하게 제어합니다. 가격이 무려 12억. 아직 판매되지 않은 piece가 남아 있다고 하는데요. 누가 사갈지 <laughs> 궁금해집니다. 실제 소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최근작인 2020년 Master Grand Tradition 칼리버 945입니다. 2010년에 첫 선을 보인 칼리버 945는 시계 분야에서 가장 로맨틱하면서도 기술적으로 까다로운 두 가지 complication인 minute repeater와 천체형 반구를 다이얼에 완벽하게 회전하는 orbital flying tourbillon과 결합합니다. 2020년 예거 르쿨트르는 예술적 기술의 발전을 제어하긴 하면서 이 매혹적인 complication을 통합함에 있어서 새로운 미학적 표현을 부여했습니다. 다층 다이얼은 북반구 밤하늘의 별자리 위치를 실시간으로 나타내고요. 그 위에 아치형을 이루는 섬세한 금세공 돔은 볼록한 천체 원반에 표시된 별의 패턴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약 5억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손목시계에 적용된 minute repeater의 기술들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기 전에 실제 minute repeater movement를 가지고 위트 넘치는 도슨트 분의 설명도 한번 들어보고 가시겠습니다.
얘는 이 movement는 2005년도에 나왔던 크리스탈 공, 최초의 방수시계가 됐던 크리스탈 공이에요. 사이드에 보시면 여기 동그란 부분이 이제 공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 보면 망치 두 개가 보여요. 해머 두 개, 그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타고 와서 metal plate를 타고 올라와서 크리스탈에서 진동, 진폭을 하면서 나가요. 그래서 최초의 방수시계가 가능한 거죠. 자, 망치 두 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는 시간, 하나는 분, 그리고 15분 단위는 교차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제가 작동을 시킬 건데요. 맞추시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못 맞추시면은 딱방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1시 49분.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지우개.
다음 공간은 바로 아티스트 지문의 artwork가 펼쳐지는 섹션입니다. 전시회 중심에 이 스위스 현대 예술가 지문의 새로운 설치 작품인 사운드 스컬프처가 있습니다. 예거 르쿨트르가 특별히 의뢰한 이 설치 작품은 르쿨트르 매뉴팩처의 정신이 정의하는 소리의 세계, 그리고 자연의 소리가 일상의 배경이 되는 스위스 발레드주의 풍경을 담고 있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네, 이제 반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다음 공간인 매뉴팩처 이야기와 메모복스 헤리티지에 대해서는 2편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